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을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 같은 경우에는 페페코인이죠. 현재 가격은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아쉽게도 지금은 좀 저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페페코인 홀더 여러분들 너무 수익 중이 아니시라고 속상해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력한 밈코인이죠. 밈코인의 거의 일, 일, 일 세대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왜냐? 일론 머스크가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자, 페페코인이 lockup 해지 관련한 일정 이벤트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자, 다시 말해서 lockup 해지 이벤트는 보통 평균적으로는 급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lockup 해지 전에 말도 안 되는 폭등을 보여주게 되고 그 이후에 급락을 하는 경우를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솔레이어와 하이퍼랭크 수익률을 육백 퍼센트에서 하이퍼랭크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퍼센트 수익률을 안겨드린 적이 있는데, 자, 당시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건 바로 lockup 해지 이벤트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처럼 빠르게 펌핑이 터지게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이벤트 기간이 아주 짧다라는 거죠. 자, 일 개월에서 길게는 이 개월 정도 되는 단기 이벤트인데요. 짧은 기간 동안 역대급으로 터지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페페코인에 집중을 안 할래 안 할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페페코인 개구리 밈코인, 밈코인으로 아주 유명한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현재 중요한 것은 지금 이 페페코인이 외국 기관들과 외국 세력들이 지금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고요. 자, 보시겠지만 저점은 내려가고 있으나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거래량 중에서도 빨간색 거래량, 즉 매수를 하고 있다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거래소에서 조금 더 유명하다 보니 해외 거래소 물량 체크를 해본 결과 약 오백억 가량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저희는 입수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매집을 한 이후에 최고점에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이제 물량을 던지고 빠져나오는 lockup 해지라는 비장의 무기를 쓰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lockup 해제라는 것이 이 lockup 해제라는 것이 지금처럼 이 바닥에서 말도 안 되게 올라갔다가 말도 안 되게 빠져다 빠져버리다 보니 사실상 기술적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정해져 있는 날짜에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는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즉 어디서 진입을 하고 어디서 빠져나오는지가 중요하게 되겠고요. 중요한 건 사실 매수보다는 매도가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최고점에서 팔아치우는 것이 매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lockup 해지가 풀리는 순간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수차례 말씀드린 대위기라고 하죠. 말도 안 되는 폭락이 진행이 될 거고, 중요한 것은 매도라고 하면 나에게 충분한 수익과 어느 정도 안정성이 보장된 그 자리, 그 자리가 매도 자리다 이렇게 표현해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궁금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매도 자리가 어디예요? 그 가격이 바로 lockup 해지, lockup 해지 일에서 이 주 전. 여러분들은 이때 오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을 털으셔야 되고요. 그 이후에 lockup 해지 이후에 차트가 꺾이는 순간 백 퍼센트 물량을 정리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급등 이후엔 급락이라고 보통 알고 계신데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서 백 퍼센트 물량 정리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lockup 일정 관련해서 도지코인 대응 자료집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아직까지 받아보시지 못한 분들 계시다면 추가적으로 삼십 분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코인 매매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고 속상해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자, 여러분들 이제 그만 속상해 하시고 다 같이 수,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제 수익 중인 계좌이고요. 자, 뉴스와 유명인들의 트위터를 통한 기본적 분석과 차트를 통한 기술적 분석까지 하면서 저희는 정보까지 저희가 취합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처럼 제 계좌는 온통 붉은색으로 바뀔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와 그리고 소통하시는 회원님들은 거래량이 많고 큰 상승을 보여줄 만한 종목들을 팍팍팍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매수를 하다 보니 큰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잠깐의 조정이 나온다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편안한 매매 중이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대략적인 수익률이 보이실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고 유명한 코인들 위주로 주워 담았고요. 자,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회원님들 또한 저런 같은 수익률 혹은, 혹은 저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률을 보고 계실 겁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 승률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요. 저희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 저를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니 미니 불장에서 저와 같은 수익을 동의, 동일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다시피 처음에 물려서 힘들어 하셨던 사례도 상당한데요. 지금은 너무나 감사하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자, 그리고 계좌 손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수익을 벌고 노후자금 마련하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위번호 일 번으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고 저랑 수익 보신 이후에 투자 쪽으로 좋은 인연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종목 추천 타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종목 상담이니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일 번 주시고 앞으로 더 나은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력들이 자주 사용하는 패턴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에 한해서 간단하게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세력들이 U자형 패턴을 가장 많이 쓰고요. 이 U자형 패턴은 여러 가지로 분류합니다. 자, 일단은 밥그릇 패턴, 그리고 U자형 패턴, cup and handle 패턴, 그리고 컵 모양 패턴 이렇게 불리는데 전부 다 같은 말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자세히 보시면 W자 패턴과 M자형, W를 뒤집어 놓은 M자형, 맥도날드형 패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시고 그리고 Y자를 뒤집어 놓은 역 Y자 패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것저것 패턴을 분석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그 페페코인 해외에서 자금이 지금 이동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디로 모여지고 있느냐 이렇게 궁금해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설명드리면 중국인 대표로 추정되는 거래소가 있어요. 중국인 형들이 따거형이라고 부르죠. 우리 따거 형들, 돈 많은 따거 형들이 중국 대표 거래소가 있다 이렇게 추정되고 있고요. 대량 이체가 되고 있다라는 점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집량이 엄청나요. lockup 해제 기간 동안 폭등시키고 lockup 해제 시간과 동시에 폭락이 나오게 될 것이다. 지금처럼 정보 매매 같은 경우에는 수익 보시기에 굉장히 쉽습니다. 정해진 날짜에 매수하고 매도하면 끝이다. 자, 오늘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 그 누구보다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중국 세력들이 작전 패턴, 얘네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최고점 목표 가격에 익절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아라. 저와 함께 이번 미니 불장 미친 듯이 수익 내셔야죠. 자, 여러분들 준비 되셨나요? 오늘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 lockup 해제라는 것인데요. 세력들이 시세 조작하기 너무나 좋은 재료다. 실제로 폭등과 폭락이 동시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아주 중요한 이슈죠. 자, 우선 lockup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모든 코인에는 유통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상장될 때 백 퍼센트 모든 물량을 사고 팔 수 있게 상장하는 게 아니라 일부 물량만 상장하게 된 뒤 사고 팔게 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라는 말이죠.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코인 재단에서 일정 기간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이것을 lockup 기간이라 부른다. 자, lockup 기간이 지나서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이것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lockup이 끝나고 재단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김 선생님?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맞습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진행되기 전에 물량을 먼저 매도하는 경우들도 상당수 있다. 이는 마켓 메이커, 즉 세력들이 시세 차익을 위해서 고가 라인까지 폭등을 시켜놓은 다음에 lockup 해지가 풀리기 직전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 세력들이 시장에서 항상 승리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과 정보를 미리 알고 움직인다면 세력들의 목표로 하는 가격과 동일하게 폭등한 수익을 낼 수 있다. 오늘 영상에서 세력 매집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촬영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lockup 해제와 함께 lockup 물량 소각까지 진행이 된다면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lockup 물량 소각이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희소성 가치 상승 때문입니다. 코인의 희소성 가치가 상승이 되면 거래량도 올라가게 될 뿐만 아니라 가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덩달아서 상승을 한다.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닌 장기적인 우상향 이후에 폭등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폭등한 수익을 가져가기 쉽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하는 종목들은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 우상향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 가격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건데, 자, 집중해 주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급하게 찍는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자로 긴급하게 입수한 공식 문서입니다. 자, 이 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정보 분석을 통해 알게 된 정보인데, 자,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직접 저에게 나눠준 정보입니다. 이 공식 문서 정보와 신뢰만큼은 구십구 퍼센트에 흡사하다. 분명히 말씀드리고, 현재 해당 공식 문서에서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자산운용사들이 앞으로의 lockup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소각 일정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는데, 공식 문서대로 정보와 날짜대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떤 무엇보다 여러분들은 수익을 편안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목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자, 왜냐하면 선생님 왜요? 영상 부분, 영상에서 해당 부분까지 공개를 하게 된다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에 문이 닿기 때문에 공식 문서 요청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직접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단 공식 문서 lockup 해제 일정을 확인한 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당부의 말씀드리고, 현재 코인의 차트의 신뢰도는 너무나 무너졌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금리, 인플레이션 등등 영향이 너무 많아서 기술적인 매매는 이제 한계가 있어요. 오히려 손실 보실 가능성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시다 보면 결국에는 급등하는 코인의 불나방처럼 여러분들은 뛰어들게 될 것이고, 그렇다 보면 시드는 아이스크림이 녹듯이 여러분들 시드는 녹아내릴 것이다. 자, 여러분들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정보 싸움이다. 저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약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매도 해왔고 공부도 해왔고 기술적인 분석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처럼 돈도 누구보다 많이 벌어봤고 돈도 누구보다 많이 잃어봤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지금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지 고래 지갑까지 추적을 한 상황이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공식 문서와 함께 고래지갑 주소까지 추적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게 된다면 수익을 가져가기 너무나 쉬운 상황이 돼버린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들은 분명하게 매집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추적하고 있는 이 고래지갑 구석구석 제가 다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저와 저희 팀 계신 전문 트레이더 분들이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 분석과 정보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로 무료 종목 나가고 있습니다. 자, 거짓말 조금 못해서 매일 이십사 시간 진짜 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지켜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차트 분석, 대응, 제일 중요한 매수 시기, 매도 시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빠서 못 보는 뉴스, 일정, 이벤트, 정말 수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앉아있다 보니 엉덩이가 뒷부분이 까매졌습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저처럼 계좌 인증하고 사진이 아닌 영상에서 계좌 오픈하고 보유 종목 오픈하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 간절하신 분들, 시드머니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펭귄이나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 상장 전에 해외 거래소에서 빙엑스나 바이비트, 비트겟에서 먼저 시작해서 저와 같이 회원님들은 저점에 매수해서 다같이 돈잔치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누구나 하는 정보 말고 진짜 긴급 정보들 하나하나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일 번 남겨주세요. 백날 유튜브 보고 문자 안 주시면 소용없습니다. 경제적 자유 누리고 싶으시다면 일 번 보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